오늘은 여자한테 인기 없는 남자들이 무조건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 한 가지를 이야기해 볼 거야. 그리고 인기가 없고 연애를 못한다면 결국 이걸 몰라서 그런 거지 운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야. 인기 없는 남자 best of best one은 자기 객관화의 부재야. 이런 말이 있어. 남자 80%는 자기가 잘생겼다고 생각하고 여자의 80%는 자기가 살쪘다고 생각한다. 물론 기본적으로 자신감을 갖는 마인드는 좋아. 근데 실체가 없는 근자감은 여자한테 그냥 꼴값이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해. 인기 없는 남자들은 주로 나이를 먹어도 취미가 컴퓨터 게임이나 야동 보기가 전부인 경우가 많지. 그리고 집돌이다 보니까 여자를 만나본 역사가 없어 눈치가 없는 건 당연지사고. 이 상황에서 심지어 아무런 자기관리 없이 머리에 왁스나 스프레이 비비 한 번 안 바르고 살은 계속 찌고 맨날 추리닝만 입는데 기적이 일어나지가 않는다고. 엄마 친구는 저한테 잘생겼다고 하는데요? 이런 말하는 꾸러기들도 있을 텐데 그거 사실 돌려서 먹이는 거야. 이런 것들이 너의 자기 객관화를 가장 망치는 요소니까 조심해. 특히 지금부터 말할 이런 케이스들. 나이는 먹어도 아이돌이나 여자 연예인에 빠져있다 보니 눈만 높다든지, 막상 좋아하는 여자 나타나면 어버버 대면서 말 한마디 못한다든지, 지인과 함께한 술자리에서 알게 된 여자가 있었는데 혼자 썸 탄 걸로 착각해서 결국 고백했다가 여자 당황시키는 경우를 마주했다든지, 회사에서 잘해줬던 여자가 막상 나 말고도 다른 남자한테 똑같이 하는 거 보고 어장 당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원래 친절한 여자였다는 걸 알았다든지, 여기 유형들에 속한다면 다른 것보다도 우선은 자기 객관화를 통해 매력 가치를 키워나가길 바래. 근데 걱정 마. 알면 쉽고 정답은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